안녕하세요. 동탄역 시범반도유보라아이비파크 일 차 전문 부동산인 시범반도탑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달인 십이월 기준 동탄역 시범반도유보라아이비파크 일 차 타입별 거래 가능한 금액을 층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동탄역 시범반도유보라아이비파크 일 차의 매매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전용 구구 타입 삼십구 평의 매매가는 저층 십일억 이천부터 고층 십사억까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전용 팔사 타입 삼십사 평의 매매가는 이 층 구억 팔천부터 이십칠 층 십일억 오천까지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전세가 알아봅니다. 현재 전세는 전용 구구 타입 삼십구 평 일 층 육억 팔천만 원, 고층 칠억 팔천만 원 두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동탄 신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인 동탄 아테라 파밀리에 전용 구구 타입도 전세 사억에 나온 칠 층 물건이 하나 있으니 저렴한 전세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. 시청 감사드리고 동탄역 시범반도유보라아이비파크 일 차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시범반도탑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세요. 정직한 중개로 전화주신 믿음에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